결혼 오 년차 주부입니다. 아이는 아직 없어요. 계속 시도하고는 있는데 번번이 실패를 하고 있네요. 난임이 유전적인 게 아니고 환경적인 요인이 더 크다고 들었는데 저도 이렇게 몇 번 실패하고 나니 괜히 친정어머니가 시댁 쪽에 눈치도 보고 하셨어요. 저는 늦둥이 외동딸로 태어났어요. 말씀드린 대로 어머니도 난임이셨어서 그 당시에 이야기를 몇 번 들어보면 애 못 갖는다고 시댁에서 엄청 애물단지 취급을 받으셨다고 해요. 애도 못 낳는 며느리 꼴도 보기 싫고 할머니는 우리 아들 앞길 망치지 말라고 이혼까지 요구하셨다고 하네요. 새벽에 연탄불에 물 부어서 일부러 불 꺼트려 놓고 애도 못 낳는 게 연탄 관리도 못한다고 부지깽이로 엄마를 때리기도 했대요. 아버지는 그날 일로 시댁하고 연까지 끊으셨다고 해요. 그렇게 두 사람이서 아무것도 없이 서울로 올라오셔서 반지하방 전전하며 안 해본 일 없이 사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늦게 제가 태어나게 된 거고요. 임신 소식 듣고 시댁에서 연락을 해왔는데 딸이란 거 알고 나서는 또 저를 지우라고까지 난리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두 분은 저 키우면서 고생도 많이 하셨고 대부분 그 당시에 상경해서 서울에 정착하신 분들이 그렇듯 한 곳에 자리 잡고 사시면서 돈 모아 집 조금씩 넓혀가는 재미로 사셨다고 합니다. 반지하에서 빌라로, 빌라에서 아파트로, 아파트에서 아파트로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처음 사셨던 아파트 근처 지역이 재개발이 되면서 집값이 올라서 거길 전세로 돌려 다른 아파트로 이사를 하셨고 운이 좋은 건지 옮기게 된 아파트도 처음 샀을 때에 비해 가격도 엄청 올랐다고 해요. 고생하신 저희 부모님, 제가 꼭 효도해서 호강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자마자 아버지는 대장암 삼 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완치율이 그나마 높은 편이라고 들었는데 아버지 치료받으시면서 우리 딸 줘야 하는데 아빠가 병원비로 다 쓴다고 미안해하고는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가 완치율이 높았던 암이었는데도 제 결혼식도 못 보시고 제가 결혼 준비하던 도중에 돌아가셨어요. 나이도 워낙 있으셨고 치료도 힘들어 하셨으니 어머니는 차라리 잘 된 거라고 하셨어요. 거동이 불편하시니 결혼식 날 신부 입장할 때 제대로 걷지도 못하면 그게 더한이 되었을 거라고. 두 분이 금술이 좋으셨어서 그런가 아버지 돌아가시고부터 눈에 띌 정도로 어머니도 몸이 많이 약해지셨습니다. 그렇게 시름시름 앓으시다가 작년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래도 얼마나 다행인가요? 코로나로 돌아가셨다면 화장 후에야 장례식을 치러야 한다는 기사를 봤는데 마지막에 얼굴 보고 보내드릴 수 있던 게 말이지요. 명절 연휴이기도 했고 코로나로 엄청 민감하던 때라서 친지 외에는 조문객을 받지 않으려고 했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랑 평소에 가까우셨던 분들은 안 오셔도 된다는 연락에도 부랴부랴 오셔서 저희 어머니 가는 길 배웅해 주셨어요. 정말 너무 감사했지요. 식구가 아닌 분들은 그 당시 상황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같이 슬퍼해 주셨는데 저희 시댁 식구들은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거리가 멀어서 몇 시간씩 걸리는 타 지역에 사는 것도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저희 아버지 살아계실 때 항암제 투석 받으시면서도 그 당시에는 결혼한 사이도 아니었는데 사돈 되실 분 마지막 가는 길 배웅해드리는 게 도리지 아니겠냐며 예비 시아버지 발인날까지도 참석하셨었는데 시어머니는 얼굴 한번 비추지 않으시고 제 계좌로 십만 원 보내놓으셨더라고요. 제사 앞두고 조문 가는 거 아니라고요. 추석은 제사 지내는 게 아니라 차례 지내는 거잖아요. 차라리 솔직하게 코로나 때문에 못 가겠다 하셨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서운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시어머니 저희 어머니보다 열두 살 어리시고 건강하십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그런 게 사실 못 오신 이유가 참 이해가 가지만서도 그래도 계속 안 오셨다는 사실을 곱씹게 되고 서운해지고 그러더라고요. 결국에는 그 서운함이 남편에게 폭발하게 되더라고요. 화풀이한 거나 다름이 없지만 그대로 담아뒀다가는 제가 화병이 날 것 같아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어머니 안 오신 것까지 최대한 이해를 하려고 해도 가족 중에 누구라도 보낼 수 있던 것 아니냐고. 육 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도 아버지 지인분들까지 와주셨는데 어떻게 시자 들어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안 올 수가 있느냐고요. 남편 위로 누나들이 둘이나 있고 심지어 저는 얼마 전에 신우의 시모상에도 참석해서 애 봐줄 사람 없다고 장지까지 따라가서 애들을 봐줬는데 말입니다. 못 가서 미안하다는 연락도 없이 십만 원 딸랑 보내는 시어머니지만 신우들은 그 알량한 십만 원조차 보내지도 않고 그 뒤로도 저한테 연락 한 번 없어요. 누나들은 시댁에 가야 하지 않았냐. 거기서는 제사를 지낸다기에 아예 처음부터 연락도 안 했다. 제사 전에 장례식장 가는 거 아닌 거 알고 있지 않느냐 하면서 꼴에 지네 가족이라고 지 가족들이 잘못한 거 없다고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반대로 돌아가신 게 장모님이 아니라 우리 엄마였으면 너는 그 상황에서 장모님한테 장례식장에 가라고 할 거냐. 시엄마 연세에 이 시국에 장례식장 가는 거 무리인 거 알지 않느냐고. 무슨 줄초상 낼 일 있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고서는 오히려 시어머니가 저한테 화가 나셨다는 어이없는 소리를 하더군요. 추석 때 못 찾아뵈서 죄송하다. 장례식은 잘 끝냈다. 연락 한 통 없었다고 저야말로 기본이 안 되어 있는 것 아니냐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 말에 정말 오만정남이가 다 떨어지더라고요. 너 같으면 내 상황에 먼저 연락을 드렸을 수 있었겠냐라고 따지니 그렇게 속이 좁아 터져가지고 사람 어디 쓰겠냐고 자기가 상주 역할 안 했냐. 그거 해줬으면 됐지 우리 가족들까지 이 시국에 우르르 몰려와서 같이 슬퍼해준다고 뭐가 달라지냐. 돌아가신 장모님도 이 시국에 시댁 식구들까지 몰려온 거 보면 가는 길 편치 않았을 거다 하면서 더 말하기도 싫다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저도 제가 시댁 식구들한테 서운했던 마음 남편에게 풀려고 한 거 잘한 일 아닌 거 압니다. 단지 제가 남편에게 많은 거 바란 것도 아니고 그냥 저 다독여주면서 미안하다 가족들을 대신해서 내가 사과하겠다 한마디만 해줬으면 저한테도 많은 위로가 되었을 텐데 끝까지 미안하단 말 한마디 없이 오히려 제가 잘못했다고 쏘아붙이고 있으니 정말 많은 생각이 드네요.
여태까지 연애 삼 년에 결혼 오 년, 팔 년 동안 함께한 사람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나 생각도 들고, 시모가 평소에도 아들, 딸, 사위가 잘해줘서 살맛이 난다고 말할 때마다 며느리는 쏙 빼놓고 말할 때도 왜 며느리는 빼놓냐고 제 편을 들어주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지들 가족만 챙기고 있는 모습을 보니 후회가 막심하네요. 아무리 속으로 참고 또 참아보려고 했지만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네요. 지난번에 친정어머니 장례식에 십만 원만 보내놓고 코빼기도 안 비친 시댁 식구들 사연 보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후기를 보내드려요. 안 그래도 많은 생각을 하고 이혼까지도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시댁 쪽에서 알아서 먼저 이혼해달라고 쐐기를 박아주네요. 아무래도 그때 제사 앞두고 장례식 하면 안 된다고 했던 말이 그때 지낸 제사가 하루빨리 남편을 시어머니 품으로 반품시켜달라는 제사였나 봅니다. 더 이상 남편에게 제 서운한 마음 풀어봐야 남편놈이 남의 편 들고 있는 소리만 들어야 하고 계속 말해야 하니 내 입만 아프고 그 꼴 보고 있자니 내 마음만 상하는 일이라 저도 다 포기하기로 했었습니다. 남편 말대로 남편이 상조 노릇도 해주고 다른 시댁 식구들은 몰라도 적어도 이놈 하나만큼은 제 곁에 있어줬으니 그걸로 위안 삼고 말아야겠다 했어요. 진짜 장례식 날 오셨다고 한들 제가 그렇게 감사하지도 않았겠다고 스스로 자기 최면을 하면서 그날 일을 잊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몇 일이 지나고 나서 평소에 연락 한 번도 없던 신우들이 저한테 괜찮냐고 연락을 해왔어요. 장례식 날 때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말 그대로 명절날 때 안 맞으면 얼굴 한 번 못 보고 한 해를 넘길 때가 허다할 정도로 남보다도 더 멀게 지내는 신우들이었거든요. 정말 개인적인 연락은 꿈도 꾸지 못할 정도로 시댁 식구들 중에서도 가장 거리감 있던 신우들이 이제 와서 저한테 연락을 해왔네요. 괜찮냐, 마음은 어떠냐 하면서 연락을 해오는데 이 사람들이 뭘 잘못 먹었나, 갑자기 왜 그러는지 그 속을 저는 이해할 수 없었죠. 차라리 저한테 장례식, 추석 이후 연락 한 번 없었다고 기분 나빠하신 시어머니가 제게 연락을 했으면 했겠지. 이 사람들이 해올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어요. 힘들었겠다며 저보고 아무리 힘들어도 잘 추스러야지. 마음속에 짐이 있으면 들어설 아이도 안 생긴다 이러면서 언제부터 저를 그렇게 위해줬다고 제 걱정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그게 내심 기분이 나쁘지만은 않았어요. 저는 속으로 남편이 그때 저한테 말은 그렇게 했어도 자기 가족들한테는 사람이 그러면 안 된다고 뭐라 한마디씩 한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해줄 거면 애초에 말을 그렇게 해서 싸움을 만들고 그랬는지 싶을 정도로요. 그날 저녁에 맛있는 것도 해주고 나름 싱글벙글 해 있었는데 그런데 신우들이 저에게 연락을 해온 데에는 엄청난 꿍꿍이가 있었네요. 지난 설날이었습니다. 이제 가야 할 친정도 없으니 시댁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신우들이 자기들 시댁 다녀왔다가 친정으로 오게 된 날이었지요. 신우들이 저한테 그렇게 반갑게 인사한 적은 여태껏 오 년 결혼 생활 해오면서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뒷정리를 하려는데 신우들이 앞다투어서 자기들이 하겠다고 저보고 쉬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뭔가 낌새가 이상했어요. 이럴 사람들이 아닌데 말이지요.
평소에 친정 와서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던 신우들이 과일까지 내오고 나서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저한테 잘해준 꿍꿍이가 무언지 알게 되었습니다. 친정어머니께서 가지고 계시던 서울 소재의 아파트 두 채. 사실 하나는 전세를 주고 있는 거라 엄밀히 따지면 한 채 반이기는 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되었냐고 물으시더군요. 그 집들은 두 개 다 제가 상속받게 되었고 하나는 살고 계시는 분 전세로 아직 살고 계신다고 말씀드렸어요. 위치가 어디냐고 물으시더니 하나는 첫째 신우가, 하나는 둘째 신우가 살면 딱 좋겠다고 하시네요. 사위들 출근하기에도 위치가 딱 좋다고, 신우들은 서울에는 아파트가 없고 다 경기도권에서 살림들을 차렸거든요. 어머님한테 그게 무슨 말이냐고 여쭤봤는데 제 말은 들은 척도 안 하고 거기서는 또 신우들끼리 자기가 더 비싼 아파트에 살겠다고 싸우기 시작하더라고요. 제 말은 끝까지 들으려고도 안 하고 자기가 저한테 더 잘해줬네 어쨌네 하면서 저보고 더 비싼 아파트에서 살게 할 사람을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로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저한테 연락하고 잘해줬던 게 저희 어머니 명의로 남아있던 아파트를 지들이서 나눠 가지려고 하던 속셈인 거예요. 제가 외동딸이니 그 집들이 고스란히 제 손에 들어올 것을 알고 이미 저한테 연락이 온 순간부터 저희 어머니 집을 자기들끼리 그 집에선 내가 살 거네 네가 포기해 하면서 싸우고 있었고, 좀 더 비싼 아파트를 받으려고 저한테 연락을 먼저 해서는 제 걱정해주는 척 아양 떨면서 제 눈치를 보던 거예요. 누가 준다거나 한 적도 없는데 말입니다. 그 자리에서 신우들이 준비해온 과일상을 엎어버렸어요. 자기가 더 비싼데 살겠다고 투닥거리던 신우들도 그게 뭐라고 그 꼬라지를 흐뭇하게 지켜보는 시어머니도 남편도 아주버님들도 전부 다 눈이 휘둥그레지더라고요. 누가 그 집에서 살 건지 중대 발표를 하겠다고 하고 전세 주고 있는 집은 이미 살고 있는 사람 계시니 뺄 생각 없고 남아있는 집 하나는 제가 들어가서 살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옆에서 우리는 서울에 집 있잖아. 그럼 그거 팔아서 누나들 반씩 나눠주면 어떠냐고 한술 더 떠서 헛소리를 떠들고 있더라고요. 그대로 곧바로 과일 담겨있던 쟁반을 들어서 남편 정수리에 꽂아버렸어요. 그 집에서 내가 들어가서 살겠다는 건 니랑 같이 들어가서 살겠다는 게 아니라 이혼해서 나 혼자 살 거라는 뜻이야. 라고 외치면서요. 시어머니께도 앞으로 뵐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꼭 돌아가실 때는 연락 한번 달라고 했어요. 십만 원 제가 부조해드린다고요. 신우들한테도 있지도 않은 일 가지고 서로 싸우지 말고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라고 충고하고 필요할 때 잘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하라고 쏘아붙이고 저 혼자 집으로 돌아왔네요. 지금은 별거 중인 상황이고 이혼 조정 기간입니다. 변호사 구해서 위자료고 지금 살고 있는 집이고 분할받고 싶은데 괜히 귀찮게 시간 끄는 것보다 하루빨리 그 집 구속하고 연을 끊어버릴 생각입니다. 외동딸인 게 이럴 때는 서럽네요. 제 편 들어줄 형제 하나 없는 게 말이에요. 그래도 남이 편 들어주는 남편 데리고 사는 것보다 평생 혼자 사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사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속이라도 시원하게 여러분들이 제 전 시댁 식구 욕이나 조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